안녕하세요. 일상탈출티비입니다. 자, 오늘 드릴 말씀은요, 토란을 심으신 분들은 좀 자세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토란 밑에 여름에 상추, 그 다음에 청경채 이런 것을 재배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토란 모종이 지금 적으신 분들은 요 토란 구덩이 있지 않습니까? 옆에다가 군역을 파고, 살짝 파고 씨앗을, 그러니까 한 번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상추, 그 다음에 적겨자, 청경채 이것을 섞어 가지고요, 이렇게 전파종으로 하십시오. 그리고 토란 이 줄기가 장마 때쯤에 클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비닐 멀칭 옆에 있지 않습니까? 옆구리에다 이렇게 골을 타고 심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요. 모종을 심고 많이 죽이죠, 사실은. 그리고 죽는 원인도 사실 잘 모릅니다. 물론 농사를 접으신 분들은 이유를 알겠지만은요. 제가 오늘 이 영상 고정 댓글에 모종이 잘 죽는 원인, 그리고 그 증상, 어떠한 경우일 때 그렇게 죽는지를 제가 고정 댓글을 좀 달아 놓겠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사진을 좀 몇 장을 첨부할 건데요. 오이 모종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아주까리 모종을 보십시오. 그러면 차이가 있는데, 뭔 차이냐면, 아주까리는 하나는 물구덩이 옆에 심은 겁니다. 물구덩이 옆에. 그리고 하나는 해가 잘 들어오는 걸 심었는데 차이가 많이 나죠. 그 차이는 다른 게 없습니다. 물구덩이 옆에다 보니까, 도랑 옆에다 보니까 계속 찬물이 냉이 받치다 보니까 지온을 끌어올리지 못한 상태에서 모종이 크다 보니까 그렇게 작게 큰 것입니다. 그러면 모종을 심고서도 똑같습니다. 그러면 모종이 심었을 때 사진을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하나는 잎이 전체적으로 말라 죽는 게 보입니다. 한 보름 정도 지나고 나서 모종 심을 때 우리가 물을 주지 않습니까? 그때 그 보면은 그 오이 모종이 있는데요. 그러면 포트에 있지 않습니까? 포트에 있는 거하고 그 다음에 옆에 모종 하나가 그렇게 그 황색을 띠면서 말라 죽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보통 언제부터 이제 증상이 나타나냐면 한 열흘, 보름 정도 지나면 그렇게 말라 죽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면 과습일 때는 어떻게 되느냐? 과습일 때. 그럼 그 작은 모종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그 작은 모종은 뭐냐면 그 제가 물 받는 물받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있다 보니까 그 물이 계속 떨어지지 않습니까? 비 오는 날. 그러니까 비가 많이 오는 날, 여러 날 그 물에 침수가 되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본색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걔들 뿌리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뿌리는 다 녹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솜털 뿌리가 나오질 않고 까맣게 이제 죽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떤 상황 한 열흘 정도, 보름 정도 되지 않습니까? 색은 거의 비슷해요. 그렇게. 그러니까 본색을 띠고 있습니다. 호박 모종이라든가 이런 거 보시면은 오이 모종, 참외. 근데 갑자기 이제 그게 또 증상이 어떤 게 있냐면 잎이 헷가닥 제껴집니다. 낮에 제껴졌다가 밤에 살아나고. 그렇게, 왜냐면 밤에는 햇빛을 안 보니까 광합성을 안 하니까 그렇게 됩니다. 그러다가 본색을 띠고 있다가 칵 죽어버리는데 나중에 뽑아보시면 아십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외에 뭐가 있냐면 잎이 오돌도돌 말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이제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진딧물이 꼈을 때, 하나는 양분이 과다일 때에 그런 증상이 나는데, 그건 보시면 됩니다. 잎이 막 오돌 말렸는데 뒷면을 보십시오. 그럼 진딧물이 있으면은 진딧물 방지를 하시면 되고, 아닐 경우에는 물을 줘가지고 풀어내줘야 됩니다. 특히 이제 고추 심으신 분들 농사 잘 져보겠다고 해가지고 거름을 많이 내신 분들, 그런 분들이 종종 발생이 되는데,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모종과 모종 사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를 그 우리 분무기 약대 큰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걸 해가지고 물을 흠뻑 주고 그렇게 하는데, 이제 이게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어떤 경우는 죽어버립니다. 이제 심한 경우는 죽지 않고 버티기다가 살아 있었어요. 이제 그때 장마 때 비닐을 확 까놓고서 장마 때 기다리면은 장마 때 이게 이제 확 살아납니다. 왜 살아나냐면 비를 계속 맞니까 이 두둑의 양분을 다 씻어내버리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장마 때부터 이제 그 활성화가 되는데, 결국에는 어떻게 되느냐, 8월, 9월 꽃을 달면은 따지도 못하고 농사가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지난해도 제가 그 고추 농사 어느 분께 그 댓글을 써드렸는데, 그렇게 처방을 하시면은 빨리 풀어줄 겁니다. 그리고 작년에 그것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 작년인가 재작년에 그 고추가 그 양분이 과할 때, 진딧물이 꼈을 때, 오도돌 할 때 고추를 다 따버리고 줄기를 켜서 그러니까 모종이라는 자체는 크지를 못하고 환경이 나쁘면요, 바로 열매를 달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영양성장을 하지 않고 종자를 번식시키기 위한, 이세를 퍼뜨리기 위한 그 생식성장으로 바뀌어 전환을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끝나버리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 고정 댓글을 잘 보시면은 <laughs> 모종을 잘 죽이는 이유, 그것을 그렇게 진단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상추를 이렇게 이제 옆에다가 상추, 겨자 아니면은 그 청경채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잘 자랍니다. 그리고 저같이 지금 이 토란 모종 밑에는 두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그늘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장마철 비를 폭우를 예방을 해주거든요. 그 그늘막이 돼서. 그러면 상추가, 자, 오늘 또 굉장히 길어지네. 상추가 장마철에 잘 못 길러 먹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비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가 오면은 이렇게 흙을 올려놓는 거, 아니면 노지에서 맨 땅에서 기를 때 이 흙이 이렇게 튀어가지고 여기를 딱 붙어버립니다. 붙어버리면 어떻게 됐습니까? 무게가 증가되겠죠. 그러면 이게 헷가닥 작해져요. 그래서 조치법은 그렇습니다. 좀 상추 모종이 크다고 하면은 이파리를 훅 따버리거나, 지난해까지는 제가 그 고운 망사를 갖고 그것을 덮어가지고 빗방울을 굵은 것을 갖다가 어떻게 분산을 시켜서 흙이 물에 빗물이 떠들 때 고운 빗방울이 튀길 때 하고 굵은 빗방울이 튀길 때 흙이 튀어 올라오는 그 높이가 틀리니까요. 그것을 좀 예방해서 그렇게 길렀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이 토란대 아니면은 아주까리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늘막이 될 수 있는 작물 옆에다가 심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지금 따로 씨앗을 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 보면은 상추 있고요. 그 다음에 적겨자 있고요. 청경채 있습니다. 그럼 요거를 줄뿌림을 하셔도 되고요. 전파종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놓고, 이제 저는 지금 이 땅이 경운이 안 된 땅입니다. 여기 지금 갈대밭이에요. 보십시오. 갈대밭이에요. 그러면 이걸 놓고 흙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전파종을 해도 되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사는 놈 내가 봐서 양을 보고서 전체 뿌린 파종량을 보고서 솎아낼 거 솎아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좀 좋은 걸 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laughs> 작물을 심을 때 이제 이렇게 골을 파죠. 열무 같은 거 파종할 때. 여기에 대한 장점이 있습니다. 뭐가 장점이냐면, 지금 여기 비닐을 덮어놨죠. 여기 좀 쏙 들어갔죠. 그러면은 씨앗을 파종하고 물을 주십시오. 그런 다음에 물을 주고 비닐을 덮었죠. 이거 마늘 했던 건데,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요, 이것을 갖고 양쪽 내구닥지에 돌멩이, 그러니까 흙도 퍼올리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지고 제가 이거 예전에 많이 사용하는 거 봤죠. 이렇게 물을 줘 놓으십시오. 그러면은 이런 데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물이 고여 있죠. 고인 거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 아까 줘놓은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 날도 필요 없습니다. 지금 비닐을 재사용하는 건데 버리지 않고, 왜 이걸 그러냐면 광량이 덜 합니다. 그러면 나와서 발화가 돼서도 타 죽을 일이 덜 하고요. 그럼 보십시오. 여기 물이 고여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여기 돌멩이 지금 저기 하고 고여있는 거 봤지 않습니까? 요렇게 몇 개만 질러놨다가 한 이틀 3일 있다가, 아니면은 지금 세 가지를 지금 파종했지 않습니까? 빠르게 씨앗이 나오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걸 보고 있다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팍 제끼고서 물을 흠뻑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laughs> 이거 하고서 터널 만드느냐고 고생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좋은 건 뭐냐면, 또 좋은 게 뭐냐면, 아우, 시간이 요렇게 나왔을 때 비가 한 열흘 정도 이렇게 안 오지 않습니까? 열흘 보름 정도 비 예보가 없을 때, 그러면 여기다가 씨앗을 뿌리고 이렇게 지금 삼각형으로 V자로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 골이 파졌을 겁니다. 그럼 물 주기도 좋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여기에 북을 주기가 좋습니다. 우리 그 퇴비 많이들 갖고 계시잖아요. 퇴비가 독하면요, 흙과 좀 섞어 가지고 여기를 메꿔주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북 주는 효과까지 있다는 거. 그리고 고정 댓글을 좀 참고하시면은 모종을 심어놓고 잘 죽이시는 분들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이렇게 지금 손을 폈는데 지금 이 정도로 지금 토란 모종이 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앞으로 이제 한 20일, 한 달 정도 되면은 아마 직경이 30cm 이상씩 이제 폭발적으로 클 겁니다. 지금 탄력을 받기 시작했거든요. 이게 지금 한 포기 심었는데 종구가 굉장히 컸죠. 초기 지금 10개, 한 열 몇 개 나왔습니다. 벌써 <laughs> 토란이 열 몇 개, 그러면 열 몇 개, 15개면 15개를 지금 확보한 상태입니다. 일단 이거는 주먹만한 것도 15개 확보가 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장마철에 이렇게 토란 모종이라든가, 지금 지난번에 아주까리 얘기했지 않습니까? 아주까리가 나왔으면요, 아주까리 씨, 지금 씨방이 지금 비닐 멀칭을 하신 분들은 보면요, 씨방이 달렸을 겁니다. 겨순이 몇 개 올라오다가 씨방이 달렸으면 씨방을 딱 끊어버리십시오. 끊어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겨순이 폭발적으로 커집니다. 겨순이 힘을 받고 시작. 왜냐면 아주까리는 단계별로 씨를 열매를 맺거든요. 그러면 지금 맨 먼저 보이는 그 씨 있지 않습니까? 그걸 딱 끊어버리십시오. 끊고 나면은 밑에 겨순들이 엄청나게 커집니다. 그러면 그것이 든든한 상추를 기르는데 든든한 버팀목이 되니까요. 그렇게 한번 재배해 보시라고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글쎄 뭐 부족한 게 있다 하면은, 그래도 뭐 궁금한 사항이 있다 하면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에 뭐 제가 아는 만큼 아는 수준에서 성심껏 답글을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영상 보실 때요, 제가 한두 개씩 그 질문 사항에 대해서 댓글을 해놓고 답글을 달아드리고 고정 댓글을 보시거든요. 다른 채널에서도 그런 댓글들 어떻게 작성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질문을 했는지를 보시면은 농사를 재배하는 데 있어서 그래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 또 이야기를 해봅니다. 하여튼 오늘 뭐 상추 장마철 드실 수 있는 거 아무 탈 없이 드실 수 없는 방법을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